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저는 이데일리온 전문가 머니킨 이난입니다. 오늘 2월 3일 수요일이죠. 그죠? 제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저희 유료 방송에서 하는 그런 종목들, 그리고 또 내일 우리가 봐야 될 관심 종목들, 그죠? 이렇게 이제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다른 유튜브와는 좀 다르게 좀 종목을 굉장히 많이 압축을 해드리거든요. 어제 제가 압축을 해드렸던 그런 종목들 오늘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떤 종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요. 어제 동영상 보시면, 유튜브 동영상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럴 때 이 종목을 매수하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것이 딱 맞아졌다라는 거. 지금 이제 이 시장이, 그죠? 우리가 우려했던 것보다는 좀 어떻냐면은 여기서, 그죠? 반등을 해서, 그죠? 다시 추세선을 살리려고 하는 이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것이 쌍바닥이 되면서, 그죠? 그런 모습이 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요렇게 요만큼 요렇게 움직일 때, 그죠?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하락을 한다 하더라도 요렇게 해서 반등해서 요런 모양이 될 때 여기서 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그럼 오늘 여기에서는 어떤 종목들이 갈 수 있는지 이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제 제가 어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은, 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죠? 시장이 조금 하락을 하고 조정을 볼 때는 어떤 종목을 보라고 했습니까? 신라섬유나 양지사를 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 그죠? 저희들은 오늘 신라섬유를 하지 않고 양지사만 했는데, 이 양지사의 그 흐름이 어디에서부터 나왔냐면은, 오늘 이 종목이 보면은 거의 시가 12,800원, 회원님들 싸게 사신 분들 700원, 800원 이렇게 하루 종일 그 가격을 줬습니다. 여기 보면은 매수할 수 있는 가격을 하루 종일, 이 가격을 줬죠. 그죠? 파동이 언제부터 나왔냐면은 1시부터 나왔죠. 그러면 이 양지사가 정배열이 될 때 이 1시쯤에 코스닥 시장의 분봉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역배열이죠. 여기서부터. 그죠? 자, 보면은 확연하게 알 수가 있죠. 이렇게 시장이 밀릴 때 어떻습니까? 양지사는 이렇게, 그죠? 올라가서 15,000원을 기염을 토하는 이런 흐름. 그러니까 만 시가 공략에서 오늘 지금 얘가 몇 프로까지 나왔냐면은, 여러분들 퍼센테이지 좋아하니까, 그죠? 21% 나왔거든요. 오늘 상승이.
21%에서 10%만 먹어도 상당한 거 아닌가요? 그죠? 아무리 못 먹어도 주당 1,000원 넘게 수익 났죠. 그죠? 그러면 주당 2,000원 나면은 1,000만 원만 들어가도 200만 원 벌죠. 그죠? 상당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이제 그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얘기는 뭐였냐면은 이렇게 시장이 하락할 때 움직일 수 있는 종목. 그럼 얘는 지금 어떠냐면은 내일 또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된다면은 조금 조정을 보겠죠. 그러면 또 하락을 할 때 이 종목이 움직일 수 있는 아직도 조금 그런 흐름들이 요렇게 좀 나올 수 있는 흐름들이 조금은 더 있다. 그러나 이런 종목들을 지금 전원 자리에서 뭐 풀베팅해서 그죠? 이렇게 하기는 좀 그렇고 그 흐름을 그러니까 주가가 하락할 때 그죠? 그런 흐름을 잡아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패턴으로 여러분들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여기에서 그죠? 계속 무슨 말씀을 드렸냐면은 이 신규주들을 노려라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 그죠? 오늘 포인트 모바일이 상한가가 들어갔죠. 그죠? 이 신규주들을 지금 보면은 여러분들 이 포인트 모바일도 상당히 강한 종목입니다. 그죠? 심심하면 상한가를 치는 종목이죠. 제가 상한가를 이 주식이라는 거는 끼가 있거든요. 끼, 종목이. 그 종목의 끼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상한가를 잘 치는 종목은 상한가를 이렇게 잘 칩니다. 이거는 신규주 종목 중에서 그죠? 얼마 되지 않았는데 근자에 나와 있는 신규 종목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어제 제가 이제 그 무료 방송에서 모빌릭스하고 그죠? 핑거를 드렸는데 저는 사실 모빌릭스하고 이 모빌릭스도 시간에 어제 분명히 유튜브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주당 3, 4천 원 나왔다. 그래서 시간에 이익 실현하라고 했다. 그죠? 핑거도 마찬가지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아침에도 충분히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신규주들을 그죠? 왜 그러면 이런 것들은 치고받고를 해야 되냐. 지금 보면 모빌릭스 같은 경우는 장 끝나고 나서 상당히 좋은 공시들이 나왔잖아요. 그죠? 이 주가라는 것은 그 내재가치, 그죠? 6시 4분에, 그죠? 완전히 그, 이거 뭡니까? 그 실적이, 그죠? 상당히 좋은 그런 어떤 흐름들의 얘기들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종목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치고받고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신규 종목은 이 그림들이 차트의 어떤 흐름이 다 만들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그죠? 많이 밀려버리면은 여차 잘못하면은 이런 패턴들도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밀려버리는 패턴들도 나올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지금 이 그 모빌릭스 같은 경우는 내일 만약에 이는 잘 땡겨서 보시면은 프리시전 바이오하고 비슷하죠. 그죠? 상치고 세 번 눌리고 만약에 내일 상한가가 나온다면은 그죠? 이런 어떤 그림들이 나올 수가 있고 그렇죠. 그죠? 또는 이렇게 앞에 여기 보면 이런 포인트 모바일 같은 이런 패턴들도 나올 수가 있고 그죠? 그거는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모빌릭스뿐만이 아니라 뭡니까? CN2도 마찬가지고 솔루엔도 그렇고 그죠? 선진뷰티 다 애들이 그 이번에 상장했던 종목들은 보면은 그나마 좀 내재가치가 좀 괜찮단 말이에요. 매출도 되고 실적도 되고, 오늘 지금 모빌릭스 같은 경우 상당히 좋은 모습으로 나왔잖아. 그죠? 나왔기 때문에 내일 아무래도 뭐 갭을 뜨거나 이런 모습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또 내일 또 상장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죠? 이 상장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이런 포인트 모바일이라든지 박셀바이오라든지, 그죠? 요런 패턴, 그죠? 피플바이오라든지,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패턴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예의주시해서 이렇게 봐야 된다라는 거 아시겠죠? 그죠? 그런 걸 참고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어제도 제가 신규주를 유심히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장이 이렇게 터닝해서 가게 되면은 누군가가 치고 나온다. 그죠? 이 현대바이오 같은 이런 애들은, 그죠? 똑같은 재료잖아. 그죠? 매 그런 재료. 그죠? 이게 제가 볼 때는 이건 낙폭과된 기술적 반등이라고. 예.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이렇게 막 포인트 모바일처럼, 그죠? 박셀바이오처럼 그렇게 꿈을 꿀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아시겠죠? 그죠? 이 신규주들은 이제 막 시작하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꿈을 꿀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예의주시해서, 그죠? 솔로엠이 이렇게 됐다고 해서 그냥 안 보는 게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그림을 그리나, 핑크가 이렇게 됐다고 해서 어떻게 그림을 그리나, 여기서 그림을 요래 요래 그리고 나면 이런 상한가 폭이 한 번씩 나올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미 모빌릭스는 이제 그런 패턴을 지금 그려놨고, 그죠? 지금 보면은 시젠투어도 보면 약간 이렇게 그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죠? 그 다음에 선진뷰티도 지금 그림이 그려져 있고, 그죠? 요런 그림에서 잘하면은 30%짜리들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의주시해서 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은 물론 이제 신규주들 여러분들이 이제 좀 이렇게 관심 있게 좀 보셔야 되겠지만, 내일은 여러분들께서 이 바이넥스를 한번 보시라. 그죠? 지금 이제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시장이 상승할 때도, 그죠? 여기서 보면은 계속 지속적으로 시장이 하락할 때나 지금 보면은 여기 어딥니까? 코로나, 그죠? 그래도 많이 하락하지 않았죠. 그죠? 하락하지 않은 상태에서 바로 상승 포지션을 잡아주고, 지금 이렇게 시장이 3000포인트를 가고 코스닥 시장이 1000포인트를 찍을 때도 항상 어떠냐면은 그 자리에, 그죠? 오늘 또 뭐 좋은 얘기들이 나왔습니다. 이제 계속 뭐 공장을 증설한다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는데 왜 공장을 증설하겠냐 얘기죠. 그럼 뭐 여러분들은 뭐 전환사채를 발행한다. 누군가가, 그죠? 이유 없이 이자도 안 받고 500억을 빌려줄 때는, 그죠? 그것도 기간을 2년이나, 그죠? 뭔가가, 그죠? 우리가 모르는 어떤 이면에는, 그죠? 뭔가 딜이 있지 않겠느냐, 그죠? 그래서 지금 이 바이넥스 같은 경우는 그동안 오르지도 않았고, 오늘 시간에 좀 오르기를 했습니다. 이제 오늘 그런 뭐 공장 증설과 관련된 얘기로, 그죠? 얘도 지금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여기에서 지금 지속적으로 제가 봤을 때 여기서 매집에, 그죠? 매집하고 있는 그런 어떤 호가창의 모습들이 보였는데, 이런 종목들도 강하게 치고 나갈 때는 여러분들께서 예의주시해서, 그죠? 따라 붙는 전략도 나쁘지는 않다라는 겁니다.
지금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거는 신규주 여기에서 상한가가 나오는 그런 종목이 나올 때는 무조건 따라 붙어라. 그죠? 따라 붙어서, 그죠? 제2의 박셀바이오나 이런 것들을 꿈꿀 수 있는, 그러니까 어떤 게 될지는 이제 여러분들이 항상 예의주시해서 보셔야 되겠죠. 그죠? 그리고 바이넥스 역시도 마찬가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이, 그죠? 내가 보는 눈이 약하다 이럴 때는, 예. <laughs> 저를 찾아서, 그죠? 저희 유료 방송 오시면은 충분히 매일 수익 구조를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또 제가 우리 유료 회원님들 두 종목 드렸는데 한 종목은 아직 매도를 안 했어요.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데, 물론 지금 뭐 한두 종목 이렇게 한 것도 있지만은 거의 매일, 그죠? 오늘도 상당히 이제 뭐 양지사 같은 거 수익폭이 좋았거든요. 그런 것처럼 내일도 제가 시장을 보면서 또 우리 회원님들과 이렇게 1,000만 원, 2천만 원, 3천만 원으로, 그죠? 수익폭이 커지는 이런 종목들, 그죠? 다 살 수가 있잖아요. 양지사 같은 경우도 오늘 보세요. 하루 종일 매수가 가능하고 분봉을 보시면은 시가, 그죠? 하루 종일 이 시가 전후로 해서 매수가 다 가능하잖아요. 하루 종일. 1시부터 움직였으니까. 제 매수 사인은 아침부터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오후장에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그죠? 내일 또 저는 신규주 아마 공략을 할 것 같아요. 예, 해서 또 대박을 만들어 드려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제가 시장 간략하게 말씀드렸고, 그죠? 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종목들 좋은 수익 구조를 만들었다 저는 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유튜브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고, 그죠? 여러분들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